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한다. 자, 오늘은 뭘 할 거냐면 마리오 앤 여키토끼 반짝이는 희망, 이거 다시 재촬영해서 할 건데 옛날 거는 목소리 녹음도 안 됐고 영상도 너무 길어서 이렇게 다시 재촬영합니다. 자, 그럼 지금 시작 버튼 누를게요. 응? 아, 참고로 게스트는 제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별이집의 별이에요.
아이, 뭐 이렇게 어두워. 내가 배추를 잘못했나? 좀 어두운데? 확인 좀 해봐야 돼.
제가 시력이 많이 안 좋아진 상태로 안경을 쓰게 됐어요.
아, 괜찮구나.
뿌잉. 역시 영화는 저희가 모릅니다.
오랜만에 하네, 이거. 이거 로고 쩐다, 근데 솔직히. 자, 그럼. 자, 그럼 다시 해야겠다. 야, 나 이거 맨 처음 했을 땐 이게 뭔지도 몰랐는데. <laughs> 뭐야, 쟤 어떻게 저만 했지?
뭐지? 뭐지? 키노피오도 있다. 나비나비. 와,
그 래비드 동키콩 있잖아, 걔.
아, 피치공주. 전 요즘은 로젤리나를 좋아합니다. 뭐라는 건지 모르겠고요.
자, 어디 보자. 저 이거 그 뭐냐, 영어는 모르지만 이거 스토리는 압니다. 이거 스토리가 어떻게 됐냐면 마리오 따라하는 여키토끼 제가 그 뭐냐, 그 멜빵바지 옷을 잃어버려가지고 지금 알몸인 상태라 저기 풀숲 안에 그 알몸이라서 그 몸을 숨긴 건데요. 그래서 지금 그 옷을 찾아야 하는데 멜빵바지 옷을.
맞아요. 옷을
이제는 너무 말할 필요 없다고 했잖아.
Consider it done, my beloved princess.
뭐 잠깐만, 제가 무슨 이름, 아, 추가됐구나. 아, 갑자기 제 오랜만에 해가지고.
제 원래 음식이도 있었잖아.
어쨌든 저 마리오 따라하는 토끼 그 마리오 따라하는 토끼 그 옷을 찾아야 합니다.
마리오 토끼.
걔가 옷을 잃어버려가지고.
네.
자, 조용히. 아니, 말 안 해도 된다니까. 그래서 어디 보자. 여기 있을 텐데. 아, 여기다, 여기다. 이 반짝거리는 거.
누르면
멜빵 바지다.
이 옷이 있습니다. 이 옷을 그 마리오 토끼한테 주면 돼요. 이거 저 맨 처음에는 이게 뭔 소린가 했는데, 근데 나중에 소리에, 아, 가져가!
어우.
조용해봐. 나중에 이거, 아, 잠깐만요. 빛이 이거 어두운데? 잠깐. 자, 그럼 다시 말할게요. 얘가 지금 옷을 잃어버린 상태라 저희가 대신 준 겁니다. 아니, 저희가 대신 찾아줘야 합니다. 근데 저희가 옷을 찾아드렸죠. 이렇게. 이렇게 솔직히 말하면 영어는 몰라도 상황 파악은 잘 되던데.
네, 근데
자, 이제 괜찮아.
Aha!
뭐야? 하고 싶은 말 있어? 해.
네.
Who'd have thought this adventure?
이거 마리오다운 토끼 안에 빨간색 옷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게. 어?
진짜 과연?
아, 그 정령.
아, 귀여워요. <laughs>
맞아, 쟤 귀여웠었지, 진짜로. 저 레비드 토끼. 쟤 예전에 그 마리오 버전에서는 저렇게 안 생겼는데.
아, 귀여워. 가오리? 뭐지? 하늘에 나온 가오리?
오빠도 이거 오랜만에 해서 솔직히 모르긴 해. 일단 그냥 보자. 아, 스킵하는 거 있다, 스킵하는 거.
스킵.
어차피 이거 이미 찍은 거 하나, 어차피 이거 이미 튜토리얼 찍은 거 하나 있어서 괜찮아.
여기서 공격해야 됩니다.
어차피 나 이거 그 뭐냐, 튜토리얼 이미 체험해봐서 다 알아.
응, 쟤 살려줘야 돼요. 빨리 가서.
응.
숨을 수 있고 공격하는 타임.
자, 실수. 좋았어. 이걸 이렇게 쏘면, 어우, 부서졌다.
절반은 부서질 때 이거 공격을 못 피해요.
자, 이거 킥하냐? 이거 킥해서 죽여버리고, 아니, 킥이야.
슬라이딩. 응, 근데 난 슬라이딩이라고.
자, 아, 쏠 수 없네.
슬라이딩 해야지.
일단 쏠 수 없으니까 그냥 여기 벽 뒤에 숨겠습니다. 이건 일부러 쏜 거.
Rabbit cage is within reach!
피치 토끼를 구해야 되는데 빨리.
진짜로?
오, 피치.
진짜네?
응.
자, 그 다음에 아예 킥할 수 없나? 그냥 쏘아버리자.
<laughs> 바로 앞에서 싸버리기.
이거 약간 샷건 같은데 약간?
응.
자, 이제 도착하면 끝! 이게 다입니다 지금은.
주체라서 너무 간단해요.
자, 이제 뭐하세요?
안돼, 피치 토끼!
피치 토끼.
피치 토끼.
너 발음이 순간 꼬였어.
아닌데. 오. 제 저격총 있었지?
아,
망했다.
은별아, 쟤 저격총 아닌데? 아, 뭐야, 잠깐만, 무기 왜 이래? <laughs> 아, 은별아, 쟤 저격총 아니고, 아, 그래, 미사일이었어, 미사일.
응. 응. 아, 저거 누나 너무 짜증나.
그 뭐냐, 저 뭐냐, 저 피치토끼 있지?
응.
쟤 그 공중 미사일 써, 안별아.
응. 저거 알로 누나 터트려야 돼.
그렇게 말하지 마. 오이, 말 안 해도 알아, 안별아. 자, 조준 발사!
아, 재시작편이네.
일단은 이거 재시작 편이야, 안별아.
응.
아, 뭘 쏠 수 없는 상태고 지금. 아, 뭐야.
지금 무기가 고장났다고.
아, 맞다. 무기 고장났지?
응.
술탄이나 먹어라.
이게 저의 남매의 일상입니다. 그대로 찍어낸 거.
이상한 소리 하지 마.
The last weak point is beyond that gap.
아,
아, 제리 타고 저기로 가서 애 터트리려고.
자, 일단 이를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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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에너지가 따로 있어가지고.
자,
No worries.
좀 멀리 떠세요. 발사.
아, 저거 답답해. 아니, 소리 끼치고 짜증나는 게, 이거 소리가 너무 짜증나.
알겠으니까. 저 넘어졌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이고, 충돌을 다들 날라갔네.
아이고, 날라간다. 아, 역시 마리오는 우승하네.
근데 쟨 머리를 땅에다 박았는데.
토끼들은 너무 둔해요.
솔직히 둔한 거 인정.
응.
Let's go!
아, 저렇게 반으로 된 건 공격할 수 있대.
낮아가지고.
응.
자, 일단은.
바보.
이렇게 낮은 벽은 이렇게 그냥 쏠 수 있는, 아, 이거 정확 또 저렇게 낮은 벽은 그냥 쏠 수 있거든요. 50% 확률로. 근데 문제는 가끔 안 맞아질 때도 있어요. 안 맞아져.
네, 제가 한국에 따로따로 있기 때문에.
대신 하지만 이렇게 공중으로 쏘는 애는 그냥 적중해버립니다.
Real. 108. 저게 두 방 맞으면은 반으로 쪼개지더라고요.
말 안 해도 된다고. 다 쏘긴 아까우니까.
Beat it.
이거 이 장면 나면, 아, 끝난 거 맞네. 근데 저 가오리 대체 뭐냐? 나 저거 저 정체를 모르겠어.
하늘의 가오리. 차원이다. 차원 포탈. 와. 일단 제가 최종 보스이긴 함.
아니야, 쟨 저렇게 안 생겼어.
뭐임? 군바다.
아니, 그런, 아홉? 아, 저 눈 달린 애가 최종 보스라고?
어.
저 눈 달린 애가 최종 보스일걸, 아마?
응.
그 가오리 말고?
응.
그리고 내가 하는 거라고 몇 번 말해야 돼.
응. 아, 이거 군바대도 같이 싸우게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안다니까, 그래서.
아니, 그냥 이렇게 사봐. 뭐야? 뭐지? 잠깐만. 이해 좀.
이해 안 돼. 그냥 하지 마. 나 그냥 하지 마. 어차피 이거 그냥 하지 마.
This cursor is...
어차피 게임이라 굳이 알려줄 필요 없어. 그냥 하는 거야.
We'll take all the help we can get.
아니, 헛?
Remember that both of you have your signature techniques at your disposal.
그냥 몹들 추가된 거하고 하면 돼.
I have a feeling you're going to need them.
그냥 아니, 이거 내가 하는 거니까 굳이 말할 필요 없다니까. 내가 한다고, 내가. 아, 이거 여러 개 스킬 추가됐다.
Let's go.
자, 그 다음에 극사 누르고.
별사탕 너무 많아.
이게 뭐였더라? 나 얘가 기억이 안 난다. 뭐였지?
이거 파워 해주는 거잖아.
파워업인가?
제 세게 해주는 파워.
미안한데 잘 몰라.
아, 저거 여러분 방금 느린 화면으로 나온 거는 저기 한 방에 죽을 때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 저기 죽을 때 그런 슬로우 장면이 연출되는데요. 참고로 저기 죽을 때 있죠? 그때만 슬로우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죠?
Save it down.
저 골반을 다쳤습니다.
<laughs>
어허허허허. 가끔 AI가 좋을 때도 있어. 아! 뚝뚝뚝배기.
Blessed.
아, 힐은 해주고 가야지. 잠깐만, 이거 힐 범위 살려나?
Uh-huh.
된다. 아, 얘는 찰 수도 없어. 그냥 마리오 불러.
Oh yeah.
이거 힐해, 힐, 얘.
Hashtag healing journey.
나 이거 장면 너무 좋아.
일단은 찾았다. 괜찮은 거.
Uh-huh.
아, 하나만 쏘기 너무 아까운데? 아무래도 이거 마리오가
Hey!
착륙.
근데 저거
이거 잘못했다.
무슨 코인 같은 거 얻어서 저거 나는 시간 더 지속하게 하는 거 있지 않았어?
저거 남은 코인으로 지속하는 거?
응, 코인으로
야, 그건 페이퍼 마리오 종이접기 킹에 나오는 거지. 실제로
저거 나는 거.
나오는 거 저거?
시간.
시간 저거 아니? 아닐걸? 아니야, 그건 페이퍼 마리오 그 종이접기 킹에서만 나와. 뭔 소리야 갑자기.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니, 쟤 저거 타는 거. 기계.
기계 타는 거?
Beat it.
저 시간 더 늘릴 수 있던 거 같은데?
오늘요, 그거 전투 중에는 못 놀려.
그러니까 전투 끝나고.
전투 끝나고? 눌릴 수 있어, 눌릴 수 있어. 니 말이 맞아, 생각해보니까.
무슨 상점토끼 있던데? 그치?
3점은 아닐걸?
어쨌든 뭐 있었어.
Oh yeah! Oh shit!
어우, 씨, 오래 걸리네.
Huh?
야, 이것도 너무하다.
야, 이거 너무하잖아.
<laughs>
야, 시작조차 안 했어.
스킵.
The closest planet within range is Beacon.
Please, Genie, adventure may be new to you, but not to us. I expect the level of difficulty of this mission to be...
이거?
Of course I reserve the right. Regardless, with the No, whatever.
I believe the consensus.
번역기가 없어, 하필 이럴 때.
골반이 지금 다친 상태야. 제대로 앉아있지 못해. 왜?
하지 말라고.
Oh.
Out, out, out!
응. 거대 토끼.
포세이돈 토끼일 거야, 아마?
어, 거대 포세이돈.
알 텐데, 내가 분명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에.
뭔 소리야, 하지 말라니까 좀. 자, 이거 하냥 그 뭐냐. 이거 클릭하냐. 아, 그래, 이것도 있었다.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 잠깐만요. 아, 그래, 내 사전 예약 스킨.
아, 제가 진짜 좋았었는데.
저 주먹 날렸네.
응. 저기 레이저 두 개로.
자, 무기 교체했고. 아, 이거 회복하는 것도 있었다. 큐브로. 아니, 아니, 골드로.
코인.
아우, 이거 영상 좀 길어가지고 이거 나중에 다시 찍을게요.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야, 안 꺼져 이것도.